서원모터스 컬러 카니발은 색상에 국한되지 않아요. 어디 특장업체 가시면은 뭐 세 가지 색상만 고른다. 우리 서원모터스는 외주 없는 직접 봉제 방식이기 때문에 20가지 컬러를 갖고 놀고 있어요. 자, 이게 바로 풀 트리밍 아닙니까? 컬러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선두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색상 정말 따라올 수 없거든요. 따라오시면 따라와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차종은 특장 카니발 SW9 출고기입니다. 작업 내용은 우리 컬러 카니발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충남 아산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어떻게 작업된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장 시대가 비로소 열렸습니다. 그 무대에는 우리 서원모터스에도 합류를 했는데요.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원모터스 하이루프, 그리고 서원모터스 더 H 모델, SW9 로우 리무진, 이렇게 세 모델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사랑에 입어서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사랑하신 만큼 차량들이 어떻게 이쁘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기아 전시장 가보셔도 되시고 다른 특장업체 다녀오셔도 저희는 좋습니다. 서원모터스 전시장도 한 번만 방문해 주세요. 비교해도 자신이 있습니다. 그만큼 압도적인 퀄리티, 합리적인 가성비로 특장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닝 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니발의 진수 서원모터스에서 압도적인 출고량으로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출고가 그만큼 많으면 작업을 많이 했다는 증거죠. 그만큼 경험이 많은 노하우가 있는 회사로 오시면 카니발의 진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 다녀보고 오세요. 특장업체 정말 많습니다. 다 다녀보고 오신 다음에 합리적으로 금액 비교해 보시고 퀄리티 비교해 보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장 카니발, 자, 오늘은 블랙이네요. 차명이 SW 카니발 리무진으로 출고가 되는데 이 차량 로우 카니발 리무진으로 출고가 됩니다. 고객님들이 SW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 황 실장도 너무나 뿌듯해요. 우리 SW 카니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SW 카니발 계약 시에는 신차 패키지에 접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외부의 썬팅, 오늘 고객님 반사 필름으로 선택을 해주셨네요. 이 부분도 우리 서원모터스 전시장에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측후면 필름 농도로 깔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외부 스크래치를 방지를 위한 PPF도 작업을 했기 때문에 신차 패키지에 빠짐없이 작업을 했습니다. 외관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요. 오늘 고객님 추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승하차를 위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사이드 스텝도 깔끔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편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에도 SW9N 꼭 적용이 된다. 그 부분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W9 하이브리드 최고. 로우 카니발 리무진 서원모터스에서 컬러 카니발 진수를 보여드리고 있죠. 그 컬러 카니발 진수, 오늘 차량 또 색다른 컬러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입성을 했습니다. 오늘 컬러 카니발 패키지, 와, 오늘 색상이 딥 네이비, 제가 봤을 때는 보라색입니다. 바이올렛 색상이 너무나 이쁘네요. 서원모터스 컬러 카니발은 색상에 국한되지 않아요. 어디 특장업체 가시면은 뭐 세 가지 색상만 고른다. 그리고 사실 기아 카니발도 주문하시면 세 가지 색상밖에 못 고르는데 우리 서원모터스는 외주 없는 직접 봉제 방식이기 때문에 20가지 컬러를 갖고 놀고 있어요. 그만큼 원단을 자유자재로 다루기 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 컬러가 인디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능하세요. 오늘 고객님도 이런 스티치 라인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설계를 완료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진짜 봉제 실력이 뛰어나야 돼요. 이런 시트나 바닥, 도어 트림 조립 부분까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수행을 했습니다. 정말 좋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컬러 카니발의 핵심 SW 리무진 시트. 메모리 폼은 덤이고요. 허리의 버켓은 물론입니다. 레스트 목베개까지 경추를 받쳐주니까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 색상은 메인은 바이올렛, 포인트는 바닐라로 했기 때문에 시크하고 안락한 완벽한 리무진 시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바이올렛 색상, 어우, 역대급이에요. 너무나 이뻐요. 그래서 고객님 사실 서원모터스에서 이제 계약을 해주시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는데 색상 미팅을 한 두세 번 하셨어요. 이제 우리 사장님도 얘기를 하셨고 사모님도 첨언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서원모터스 갤러리 들어가면 우리가 원래 작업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출고량이 많기 때문에 그게 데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베이스로 해서 색상 상담하고, 자, 이거랑 이거랑 맞춰주세요 했기 때문에 나만의 카니발, 하나밖에 없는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완성시켰습니다. 서원모터스 카니발 최고. 자, 카니발이 이렇게 진행이 돼 있습니다. 12cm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런 편안한 공간감도 느낄 수가 있거든요. 등받이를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이런 느낌. 이것도 무시 못해요. 우리 순정 회전 시트를 하게 되면은 사실 순정 회전 시트는 없어요. 회사들이 정말 많지만, 근데 SW 회전 시트는 이 공간에서 12cm 확보하는 공간, 이 공간은 황 실장이 3세대 카니발 약 10년 동안 연구한 내용입니다. 11cm를 확보를 하면은 이런 공간이 넓어지게 됐기 때문에 이 공간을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순정형 회전 시트는 좁습니다. 이 공간이 매우 좁습니다. 근데 우리 SW 회전 시트는 이렇게 공간이 넓다. 특허받은 브라켓에 저상형이다가 12cm 확보한 legroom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컬러 카니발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런 편안함은 덤이고요. 자, 여기서 reclining 했을 때는 등받이에 닿습니다. 이 등받이에 닿는 게 리턴이 되죠. 가운데로 이동해서 뒤로. 자, 이렇게 벌러덩 시트가 가능합니다. 자, 이 정도 돼야죠. 사실 의전 시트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물론 발받침대 해서 이렇게 편하게 갈 수도 있겠지만 컬러 카니발은 2열 승객이 그래도 넓게 가고 3열도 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열, 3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포지션 서원모터스에서 구축을 했습니다. 이런 공간, 와, 정말 편안하네요. 안정적인 공간, SW 회전 시트 최고. 그리고 실내가 완전 컬러풀하죠. 컬러 카니발의 패키지를 하시게 되면 컬러 카니발 전용 리무진 무드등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디밍이 되기 때문에 완벽한 하이리무진 같은 무드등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커튼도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은 허니콤 블라인드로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 도어 트리밍 빠질 수가 없죠. 실내 색상에 맞춰서 인디오더 트리밍을 작업을 했습니다. 상단은 바이올렛, 중단은 바닐라, 하단은 바이올렛, 깔끔한 도어 트리밍이 완성했습니다. 스피커 크롬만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트리밍의 진수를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시트 백반까지 깔끔하게 싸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특장업체에서 잘 안 싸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힘들거든요. 이거 하나 싸는데도 시간이 1시간, 1시간 반 걸립니다. 그만큼 공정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시트를 더 달자, 더 팔자, 약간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서원모터스도 그러면 좋죠. 그렇지만 하나하나 인디오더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원모터스는 제대로 컨버전을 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컨버전의 진수 서원모터스 최고.
바닥부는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시그니처 대리석 바닥, 특허받은 1차 철제 프레임, 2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이올렛 색상과 일체감이 좋은 우리 모던 그레이로 작업을 했습니다. 와, 모던 그레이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와, 색감 정말 끝판왕입니다. 호텔 로비와 같은 이런 대리석 퀄리티, 자, 이런 주리가 있기 때문에 진짜 이게 더 자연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서원모터스 대리석 마블 바닥은 한 장 한 장 붙이기 때문에 인디 오더도 서원모터스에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안락한 마블 바닥. 그리고 서원모터스에서 컬러 카니발 적용 시에는 서비스 나가는 게 있습니다. 플로우 무드등과 우리 LED 도어 스커프, 이 부분도 우리 컬러 카니발 계약 시에는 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고객님 이니셜 조나단 너무나 멋있습니다. 이니셜도 깔끔하게 각인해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 서원모터스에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서원모터스 고객님들 최고. 자, 컬러 카니발은 당연히 1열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1열에도 이 명품 도어 트리밍, 이게 진짜 정말 뭐 양산품처럼 이렇게 띄었다 붙였다 하면 좋을 건데 이게 하나하나 분해를 해야 돼요. 그 분해하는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립니다. 분해하는 시간과 작업하는 공간, 도어 트리밍 완성시켰습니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많이 문의하신 내용이 있어요. 자, 리무진 시트를 앉아볼 수 있냐, 그리고 리무진 시트가 뭐 40T, 뭐 30T, 요즘 T수도 많이 이렇게 광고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문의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 서원모터스는 메모리 폼이 20T가 들어가요. 근데 이게 20T가 들어가면은 그만큼 쿠션감이 올라가거든요. 이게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빵빵함은 일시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일시적인 거를 이렇게 앉아봤을 때는 장시간 운전을 한번 해보세요. 허리가 아픕니다. 이런 부분은 서원모터스에서 다 경험한 내용입니다. 황 실장은 10년 전부터 카니발 리무진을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 리무진 시트도 과거에도 빵빵한 리무진 시트를 많이 넣어드렸어요. 근데 넣어보니까 이게 막 장시간 하면은, 사실 저는 카니발을 작업하는 사람으로서도 맞지만 카니발도 오너였거든요. 왜냐면 저희 서원모터스를 개발해야 되니까 실제로 오너였습니다. 그 오너에서 저희가 빵빵한 리무진 시트 타고 다녔는데 진짜 허리 아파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구독자님, 고객님들 선택이 필요합니다. 서원모터스 전시장 오셔서 직접 앉아보시면 그 부분 확실하게 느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정감 있는 포지션, 허리에 버켓, 콘솔 쿠션, 목베개까지. 서원모터스 전시장 오시면 전시 차량 있으니 언제든지 오시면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최고. 자, 그리고 이게 리무진 시트가 빵빵하면은 시트가 되게 뚱뚱해 보여요. 근데 리무진 시트가 외국 컨버전 회사들 보면은 마이바흐 있죠. S클래스, 마이바흐 풀만 같은 거 보면은 쿠션감이 이게 되게 얄쌍해요. 이런 섹시한 디자인이 이 리무진 시트에도 쿠션감을 반영하고 있거든요. 빵빵한 쿠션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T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시트가 둔탁해 보입니다. 시각적으로도 정말 깔끔하게 서원모터스에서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고 앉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는 이렇게 앉았을 때도 편안해야겠지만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컨버전 회사들이 정말 섹시하다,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 one frame의 쿠션감이 되게 좋거든요. 현대 기아 자동차예요. 모비스 공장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 쿠션감은 인체 공학적으로 이미 설계가 돼 있어요. 거기에 리무진 시트 폼이 더가 들어가면은 당연히 쿠션감은 up이 되겠죠. 그만큼 리무진 시트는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이 잘 만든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황 실장 그만큼 잘 만들거든요. 그리고 2열에 회전 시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전 시트는 이렇게 수동형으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것도 우리가 편해요, 정말. 자, 현대 정품 모비스 프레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자, 편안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 튼튼하죠? 실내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스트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2열을 회전했는데 불구하고 3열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즉 3열이 10cm가 확장했기 때문에 9인승을 유지한 상태입니다. 9인승을 유지한 상태에서 허공에서 이렇게 뒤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네요. 아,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공간에서 reclining, 등받이 reclining이 전동으로 가능해요. 과거에는 수동형으로 해서 누르면 뚝 떨어지는 시트, 그렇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렇지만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전동의 시대입니다. 이 전동 reclining 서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전동의 reclining 가능한 리무진 시트도 인디 오더로 가능합니다. 서원모터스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 설계, 씌우는 것까지 서원에서 다 직접 하고 있어요. 만드는 것까지 하기 때문에 어디 가실 필요가 없죠. 그 부분도 다 상담 가능하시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차박이죠. 차박 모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렛 차박 시트 쫙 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았을 때도 안정적인 포지션, 논 선루프 기준으로 지상에서 천장까지 90cm 나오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포지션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호텔 로비에 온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공간은 구독자님들, 고객님 몫이에요. 와, 진짜 좋네요. 아, 오늘 고객님 너무 부럽습니다. 우리 아산 고객님 너무나 사랑하고요. 우리 여기 편안하게 이렇게 차박하셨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 최고. 서원모터스에서는 이런 리무진의 트리밍도 신경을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천장이나 필러는 사실 이런 원단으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런 색상들이 색감도 너무나 좋고 이 스웨이드가 촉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실제로 만져보면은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원단이기 때문에 이런 고급 원단 천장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트렁크부까지 다 싸드렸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인디 오더가 가능한 이런 luggage나 트렁크 트리밍도 풀 트리밍 패키지에 포함이 돼 있으니 하나하나 인디 오더가 가능해요. 인디 오더가 가능한 서원모터스 최고. 그리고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와, 이런 공간 나와요. 자, 이게 바로 풀 트리밍 아닙니까? 컬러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선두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색상 정말 따라올 수 없거든요. 따라오시면 따라와 보십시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 색상 진짜 이쁩니다. 이 색깔 한번 보시고 연락주세요. 이 공간에서는 레스트 시트를 한번 올려볼게요. 자, 등받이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 자, 이런 공간 4열 sinking 시트가 그대로 숨겨져 있습니다. 자, 덮개를 이렇게 하면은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 차로가 가능한 합법적인 9인승 차량입니다. 9인승 차량 최고. 금일 작업기인 특장 카니발 SW9 이렇게 출고를 말씀 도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카니발 특장 시대는 비로소 열렸습니다. 정말 특장업체도 많고 기아 전시장 가셔도 카니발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카니발 심사숙고로 많이 고민하실 텐데 서원모터스도 그 중에 한번 방문해주세요. 압도적인 퀄리티, 합리적인 금액으로 고객님들 마음을 사로잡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서원모터스도 오셔도 되고 가셨다가 오셔도 좋습니다. 서원모터스 전시장도 깔끔하게 작업돼 있으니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여 가지 인디 오더가 가능한 원조 서원모터스에서 오십시오. 카니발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